汉语入门 중국어 입문입니다. 여행 중국어 두 마디. 어, 처음 접하시는 분 오늘 설명하는 거 들으면서 어떻게 발음하는지 익혀주시기 바랍니다. 请把菜单拿给我看看。请把菜单拿给我看看。 Q I N G 请 please란 말이죠. 말을 정중하게 할 때 앞에 붙입니다. 请 B A 把把菜单 C A I 菜 D A N 单菜单 하면은 메뉴를 말합니다. 이 메뉴라는 명사를 명사는 拿给我看 나 아, 라고 하는 뒤에 있어야 할 텐데 이 앞으로 끌고 나올 때, 즉 동사 뒤에 있어야 할 목적어를 동사 앞으로 끌고 나올 때 把자를 붙입니다. 어, 메뉴를 拿给我看看 N A 나 이건 집다 가지다 이런 말이죠. 给我 G E I 给 삼성이고 我 W O 我 삼성입니다. 삼성이 두 개 겹치면 앞에 걸 이성으로 읽습니다. 给我 이렇게 읽어야죠. 给我 뭐뭐에게 뭐뭐 해다오 하는 말이 되는데요. 나에게 뭐뭐 해다오 하는 말이 되겠죠. 看看 K A N 看看 동사를 두 번 반복하면 좀 뭐뭐 하다, 좀 보다 이런 말이죠. 메뉴를 갖다 저에게 좀 보여주세요 하는 말을 이렇게 씁니다. 请请 예, 삼성이죠. 把 삼성이죠. 그러니까 앞에 걸 이성으로 읽어서 请把菜单拿给我看看。请把菜单拿给我看看。 메뉴를 좀 갖다 저에게 보여주세요 하는 말이 됩니다. 我们六个人点几个菜好呢？我们六个人点几个菜好呢？ W O 我 나란 말을 我 M E N 们 이 면자를 붙이면 복수가 됩니다. 我们 우리들, 你们 너희들, 他们 저 사람들 이렇게 되죠. 我们六个人 L I U 六一二三四五六 일, 이, 삼, 사, 오, 육 할 때 六라고 읽습니다. 个자 几个 여섯 개 할 때 六个 이러면 돼요. 사람도 이 한 개, 두 개 하는 거자를 붙여서 합니다. R E N 人人 이렇게 발음하세요. 혀를 위로 말아 올리고 R N 人 사람 인자 발음입니다. 我们六个人，我们六个人 우리 여섯 사람 点几个菜好呢？ D I A N 点 이렇게 읽으세요. 点几个 Z I 几几个 이 끄자는 약하게 경성으로 해야 합니다. 네, 사성 표시도 있는데요. 경성으로 하세요. 点几个菜 C A I 菜 하면 요리란 말입니다. 여기서 요리. 点菜 하면 요리를 주문하다, 요리를 시키다 하는 말이 됩니다. 几个는 몇 개. 예? 点几个菜 요리 몇 개 시키는 것이 好呢 H A O 好 좋다 너가 붙어서 의문을 돕고 있습니다. 우리 여섯 사람 요리 몇 개 시키면 좋을까요? 우리 여섯 사람 요, 요, 요리 몇 개 시키면 좋을까요? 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중국 여행 갔을 때 어, 여섯 사람이 자, 요리를 몇 개 시켜야 할지 접시가 얼마나 큰지도 잘 모르고 너무 많이 이제 주문할 수도 있죠. 그래서 어, 웨이터한테 물어보는 겁니다. 我们六个人点几个菜好呢? 우리 여섯 사람 요리 몇 개 시키면 좋을까요? 하는 말이 됩니다. 자, 위에 줄. 请把菜单拿给我看看。请把菜单拿给我看看。我们六个人点几个菜好呢？我们六个人点几个菜好呢？ 자, 给我 나에게 주세요. 나 뭐뭐에게 뭐뭐에 다오 할 때 给자를 이제 쓰면 됩니다. 이 给자는 give의 뜻입니다. 给我 하면 나에게 달란 말도 되고요. 给你 하면 너에게 주다도 됩니다. 좋단 말을 好, 좋은 것 好的. 저에게 좋은 것 주세요. 给我好的. 당신에게 좋은 걸 드릴게요. 给你好的. 저 사람에게 좋은 거 주세요. 给他好的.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죠. 好 좋단 말입니다. 본단 말을 看 그랬죠. 好看 하면 보기 좋다, 이쁘다 하는 말이 됩니다. 예쁘다 할 때 好看. 예? 그는 예쁩니다. 他好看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예쁜 것 하려면 好看的 뜻자를 하나 붙이면 됩니다. 저에게 예쁜 거 하나 주세요. 저에게 예쁜 거 주세요. 给我好看的.给我好看的. 당신은 저에게 예쁜 것을 주세요 한다면 你给我好看的.你给我好看的. 내가 당신께 예쁜 것을 드리겠습니다 한다면 我给你好看的.我给你好看的. 이렇게 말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본단 말을 看. 봅니까? 어떻게 할까요? 봅니까? 看吗? 마자 붙으면 의문이 됩니다. 看吗? 봅니까?
보았습니다. 看了,看了 한번 보았습니다. 보았습니까? 한다면 看了吗?看了吗? 보았습니까? 할 땐 看了吗? 안 본다 그러면 不看. 不자는 원래 사성 글자인데 사성 앞에서는 이성으로 읽습니다. 不看 하지 말고 不看. 안 봅니다. 不看. 안 봅니까? 不看吗?不看吗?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안 본다는 不看이라고 그러고요. 안 보았다 할 때는 과거 부정을 할 때는 没자를 붙입니다. 没看 안 보았다. 안 보았습니까? 没看吗?没看吗? 봅니까? 안 봅니까? 看不看?看不看. 주다 하는 말을 给라고 했죠. 줍니까? 안 줍니까? 给不给?给不给? 줍니까? 안 줍니까? 줍니까? 한다면 给吗?给吗? 이러면 돼요. 주었습니다 하려면 给了,给了. 안 준다 그러면 不给,不给. 안 줍니까? 不给吗?不给吗? 자, 안 준다는 不给라고 그랬죠. 안 줬다 하려면 没给,没给. 안 줬습니까? 没给吗?没给吗? 줍니까 안 줍니까? 给不给. 좋단 말을 好, 나쁘단 말을 不好. 좋습니까? 나쁩니까? 好不好? 좋습니까? 好吗? 나쁩니다. 不好. 나쁩니까? 不好吗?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하면은 여러 가지 표현을 할 수 있죠. 오늘 배운 거 두 마디 한 번 더 읽어보세요. 请把菜单拿给我看看。请把菜单拿给我看看。我们六个人点几个菜好呢？我们六个人点几个菜好呢？ 반복해서 듣고 익혀주시기 바랍니다.